안녕하세요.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는 10년간 이사 걱정 없이 내 집처럼 거주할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아파트 단지 규모 살펴보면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경기도 안성시 석정동 154-11번지 1원이고요. 전체 2개 동 508세대 지하 4층부터 지상 49층 규모 예정으로 타입의 구성은 아파트 세대 전용면적 84제곱미터, A타입, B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피스텔 세대 112제곱미터, 115제곱미터 각 한 타입 구성으로 총 3개 평형 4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단지 내 지상에는 차량이 다니지 않는 안전단지로서 문화와 놀이, 여가를 누릴 수 있는 공원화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민운동시설과 어린이 놀이터, 피트니스 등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갖춰진 커뮤니티 시설도 갖춰지게 됩니다. 자, 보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 및 유선문의 부탁드리고요. 원도심 교육 및 상업시설 이용이 가능하면서 산업단지와 인접하여 직주 근접이 우수한 오늘의 민간임대 아파트 유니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